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해외 일정이 계속 있어서 이제서야 귀국했습니다. 요즘 많이 힘드시죠? 한 달 전만 해도 달나라까지 갈 것 같던 비트코인이 지금은 오히려 지옥행입니다. 왜 그럴까요? 코인은 왜 오르고 왜 떨어질까요? 그리고 김프는 왜 생길까요? 사람들은 항상 정답을 찾습니다. 무슨 일이든 원인을 찾고 분석하려고 하죠. 코인 투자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차트 공부하고 유튜브에서 고수 찾아다니고 차트에 줄 긋고 그림도 그리고. 근데 정말 그걸로 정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모두가 마진판에 뛰어들며 이야기합니다. 컴퓨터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이런 생각으로 많은 사람들이 마진판에 뛰어듭니다. 하지만 평등하지 않습니다. 코인판은 오히려 더 불평등한 곳입니다. 코인이 오르는 이유, 떨어지는 이유 없습니다. 이유 자체가 없어요. 이 시장은 거래소와 마켓메이커, 즉 세력들이 움직입니다. 그들이 이익이 나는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사람들은 코인이 오르거나 떨어지면 코인니스를 뒤져서 이유를 찾습니다. 수백 개 기사 중에 아, 이래서 올랐구나. 아, 이래서 떨어졌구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끼워 맞추기입니다. 세력이 올리고 싶으니까 오르는 거고 내리고 싶으니까 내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딘가에서 전쟁이 났어요. 그런데 코인이 떨어지면 사람들이 그러죠. 전쟁 때문에 떨어졌다. 근데 똑같이 전쟁이 났는데 코인이 오르면 이딴 소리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지위를 확보하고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으로 코인이 오른 거다. 결국 다 상황 맞춰서 이유를 만드는 거예요. 후행 분석일 뿐입니다. 만약 차트에 진짜 정답이 있다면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 엄청 많았어야 합니다. 근데 수년간 트레이딩한 사람들도 서로 방향이 다 다릅니다. 중요한 건 차트가 아니라 시장 분위기와 흐름, 그리고 방향을 틀렸을 때 본인만의 시나리오예요. 이걸 하는 사람은 정말 희박합니다. 이제 김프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김프는 왜 낄까요? 사람들은 여러 이유를 붙입니다. 테더가 어쩌고 저쩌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상장되면 어쩌고, 한국인들이 존버를 해서 어쩌고 저쩌고. 근데 다 틀렸습니다. 이것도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김프는 끼면 안 됩니다. 모든 거래소에는 유동성을 맞추는 봇이 있고 그 봇들은 해외 거래소와 가격을 맞춰줍니다. 바이낸스 같은 큰 거래소도 마찬가지예요. 봇이 없으면 개인들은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거래량 없는 코인들까지 모든 거래소가 일정하게 비슷한 김프를 보여줍니다. 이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김프는 의도적입니다. 거래소는 클릭 한 번으로 김프를 없애거나 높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안 없앨까요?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년 불장 때는 광기 때문에 김프가 붙은 게 맞습니다. 경험도 없고 중국 자본도 들어오고 그때는 가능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 한국 투자자들 그렇게 바보 아닙니다. 근데도 한국인들이 존버해서 김프가 붙는다, 이런 소리를 하죠. 마치 내부자들에서 나왔던 국민은 소돼지다, 그 말처럼요. 그럼 김프는 누가 만들까요? 눈에 띄지 않게 달콤한 열매를 계속 따먹는 누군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거래소일 수도 있고 그 위에 높으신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들은 이 이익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무도 달콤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김프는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좀 씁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현실을 조금 더 냉정하게 보셨으면 합니다. 코인판은 평등하지 않습니다. 컴퓨터 앞에서도 평등하지 않습니다. 잡아먹히지 마세요. 싸우려고 들지 마세요. 여긴 이미 주인이 있는 시장입니다. 어릴 때는 대통령, 과학자, 이런 꿈들을 말했지만 어른이 되면서 깨닫습니다. 세상은 불평등하다는 걸. 꿈을 포기하고 현실과 타협합니다. 안타깝지만 현실에서도 컴퓨터 앞에서도 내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타협하는 게 비겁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입니다. 싸우지 말고, 다치지 말고, 살아남는 것, 이 불평등한 세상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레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